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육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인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부터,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우리 주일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위해 하나님의 복이 임하도록 식당부, 또 성전 청사에 하는 봉사의 손길들, 그리고 주보를 비롯한 여러 행정 업무를 위해 수고하시는 여러 손길들, 그리고 청년부 예배와 모임들 가운데, 그리고 오늘 오전에 있을 또 대신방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모든 일들이 순조하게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님의 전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성전을 청소하며 섬기시는 모든 손길들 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일 점심 준비를 위하여 또 수고하시는 우리 식당부의 모든 봉사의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대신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청년부 예배와 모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또 많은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위로의 역사가 차고 넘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준비하는 손길들과 또 함께하는 모든 협력의 손길들, 또 위에서 수고하시고 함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겸손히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의 말씀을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수고하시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하오니 하나님께서 또 복 내려 주시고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역사를 경험하시는 모든 봉사의 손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을 청소하시는 모든 손길들 위해 함께 하시고 또 식당부에 점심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오며 또 곳곳에서 또, 또 주부를 비롯한 여러 행정 업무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손길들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또 준비하며 또 돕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복이 있음을 우리 모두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또한 오늘 대신방과 청년부 예배한 모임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모든 예배와 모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겸손히 받습니다. 이 말씀을 저희들의 생명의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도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드디어 이제 히스기야 왕의 마지막 부분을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스기야 왕의 장수도 굉장히 많은 장수를 할애해서 히스기야를 소개하고 있을 정도로 우리 남유다에서는 또 히스기야 왕이 굉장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데요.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그 히스기야의 부와 영광에 대해서 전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졌는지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부와 영광을 온전히 누리고 또 심지어 이십구 절 말씀을 가게 되면 끝부분쯤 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에게 부와 영광을 이렇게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히스기야가 정치를 잘해서도 아니고 히스기야가 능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성경은 늘 한결같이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늘 결론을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삼십 절 말씀을 가게 되면 어, 히스기야가 끝부분쯤 가게 되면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표현하죠. 하는 일들마다 다 잘 된다. 이것도 히스기야에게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하는 모든 일들에 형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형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늘 깨달으셔야 될 것은 내가 이루고 있는 모든 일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라고 인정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복 주십니다. 항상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는 것은 물론 내가 노력해서 내가 시간을 내고 헌신을 해서 그런 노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렇게 노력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런 열매를 맺게 하신 분이 전적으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 겉으로, 겉으로 본다면 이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크게 뭐 차이가 나지는 않겠지만 이 차이가 모든 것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철저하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와 영광을 소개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히스기야가 지금 놓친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십사 절의 첫 번째 단어를 꼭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때란 어떤 때입니까? 히스기야가 하는 일이 다 잘 될 때입니다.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성공하고 전쟁에서 승리할 그때, 자, 그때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오 절입니다. 자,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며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자, 바로 그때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때 히스기야 왕이 어떠했냐면 마음이 교만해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 교만한 것 다음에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뭐 꼭 보답이라는 차원이 뭐 하나님과의 어떤 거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모든 형통, 이 모든 내가 누리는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내가 인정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크게 관리를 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몸이 건강한 것도, 또 사업이 형통한 것도, 내가 하는 일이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이 잘 되는 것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걸 내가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곧 내 마음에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기 때문이지. 내가 좀 먹을 거 못 먹어가면서, 잠잘 거 조금 덜 자가면서, 남들 쉴 때 내가 좀 더 열심히 일해서 내가 이렇게 한 것인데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교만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말씀 갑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결국에는 히스기야가 어떻게 되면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쳤다. 자, 히스기야는 이 부분 때문에 산 겁니다. 마음의 교만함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그 진노를 또 거두시는데, 살아있는 동안에는 내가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내가 형통할 수 있을 때는 언제고, 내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에 재앙을 내리셔, 내리셔서 치실 때는 언젠가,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알 수 있는 것, 바로 교만이구나. 교만하면 하나님이 치시고, 겸손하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구나. 이것이 결론이 되셔야 됩니다. 자, 잠언서 말씀인데요. 누구나 다 아시는 말씀, 잠언 십육 장 열여덟 절 그리고 열아홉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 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교만하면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넘어뜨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면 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겸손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 또 나의 삶의 제목 전부 다 일 순위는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 교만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 기도의 가장 중요한 제목이셔야 됩니다. 교만하면 모든 일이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일 절로 갑니다. 자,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자, 시작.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짧은 한 절이지만 이 말씀을 좀 이해하시려면 어, 열왕기 이제 열왕기 상하서를 좀 읽으셔야 이 말씀이 좀 이해가 되고, 특별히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바벨론 방백들이라는 말, 이 바벨론 방백이 왜 갑자기 나왔는가를 조금 이해하셔야 될 것은, 이제 당시에는 제일 강한 제국이 어떤 제국이었냐면 아수르가 제일 강했습니다. 이 아수르가 이제 지난 본문에서 나왔었죠. 아수르의 산헤립 왕이 쳐들어왔었습니다. 당시에 세계를 주름 잡았던 왕은 아수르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수르 왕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남유다 왕 히스기야 왕이 누구를 의지했는가? 떠오르는 신흥 세력, 바로 바벨론 왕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왕은, 히스기야 왕은 바벨론 왕과 연합을 해서 가장 큰 제국인 아수르 제국과 상대하기 위해서 힘의 균형을 맞추고자 이렇게 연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었다 하는 소식을 들으니까 바벨론 이 제국의 제국의 사신들이 어, 의문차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자, 히스기야 왕이 그때 병에서 낫자마자 한 일이 바로 무엇이냐면 그 초, 초대해서 이렇게 의문 온 그 사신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었냐면, 내가 이렇게 재산이 많다라고 하는 재물고, 그리고 내가 가진 재산이 이렇게 많다 보물고, 그리고 내가 가진 무게가 이렇게 많다 군기고, 이것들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낱낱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아, 내가 적어도 이 정도 재산도 있고 또 군사력도 있고 내가 이만큼 많은 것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자신의 모든 것을 샅샅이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바벨론이 배신을 하게 됩니다. 남유다에 있는 모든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을, 왕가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사신들이 다 보고 가가지고 바벨론 왕한테 가서 보고를 합니다. 남유다에는 이러한 일들이 있고 이런 재산이 있고 이런 군, 군사력도 있고 가니까 이런 비밀방도 있고 남유다의 성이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속속들이 다 보고를 하게 돼서 훗날 열왕기하 이십 장 말씀을 읽어보시면 바벨론의 므로닥 발라단 왕이 결국에는 이 남유다 왕을 치러 오게 되지요. 결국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까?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히스기야 왕이 또다시 교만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내가 가진 재산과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여기서 또 무너졌습니다. 아, 내가 얼만큼 이렇게 어, 내가 노력을 했는데, 내가 이 수많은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내가 이런 탈취물을 얻은 것인데, 네 많은 재산, 이 많은 군사들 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야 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이것이 나의 소유라고 자랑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결국에는 무엇을 인정해야 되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누리는 것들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다. 그걸 인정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은 교만하지 말자인데, 그런데 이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또 다른 기도 제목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라. 그것이 오늘 저희들의 기도 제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성도님 여러분, 오늘 새벽에 눈을 뜨셔서 오늘 주님 전에 오셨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이 늘 긴장 속에서 눈을 뜨신다 하십니다. 밤새 어떻게 될까 봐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성도님 여러분, 내게 이 모든 건강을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새벽 눈을 떠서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이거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진 모든 누리는 것들 다 내 것이라고, 내가 얻은 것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다 부유한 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부요함을 많이 이 땅에서도 누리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셔서 이 땅에서도 형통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놓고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누려진 모든 것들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으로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 말씀 주셔서 오늘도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내게 주신 건강, 내게 주신 모든 재산, 내게 주신 이 모든 자녀들, 내게 주신 이 모든 사업장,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얻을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임을 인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대하여 믿음의 부유한 자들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부유함을 이 땅에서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대하여 늘 겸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에 형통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그리하여 항상 깨어있어 내 마음의 교만과 싸우게 하여 도와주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내게 벌어진 모든 것들, 내 소유를 하나님의 소유로 인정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은혜를 따라 살게 하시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마음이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거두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늘 겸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누리는 모든 소유된 것들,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한 믿음의 부유한 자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시고 내가 하는 그 모든 일들에 형통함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대하여 또 겸손한 삶을 살게 해 주셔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